철릭을 가져오라.
거의 풀젠 컷이네, 2층. 되게 쉽다. 와, 레이저 너무 아픈데? 아, 이거 뭐 개대 막센 줄 알았다고요? <laughs> 약간 거대화 장갑 같죠? 무기 잡으면 커지는 거. 그래도 요즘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. 레벨업 속도도 꽤 괜찮죠. 이게 비홀더스 버프가 만렙 기준으로 좋은 거라서 성장 과정에 있으면 좀 애로사항이 많더라고. 일단 버프가 제대로 안 들어오는 것도 있고 아직은 체감이 안 되거든요. 이제 절반 키웠는데. 버프 언제 쓰니? 레벨이 높아져야 좀 사용 주기가 짧아질 텐데. 썼다. 지금 들어왔죠? 방어력 60. 많이 성장을 해가지고 이제는 아이언 바디를 켜지 않아도 꽤 준수한 방어력 증가 효과를 줍니다. 자체 버프인 거죠. 아, 이게 다크나이트 분들이 블레스 받는 걸 싫어하는 게 버프가 덮여서 그런 거구나. 네, 스탠스에서 힐링으로 돌아왔습니다. 근데 제가 메용 빼고는 모든 스킬을 다 뚫었거든요. 버서크는 다 뚫어서 쓰고 있고 힐링도 다 키웠고 이제 비홀더스 버프 조금씩 찍어 나갔을 때 얼마나 효과가 좋을지를 연구 중입니다. 현재 마스터된 스킬은 버서크랑 힐링이에요. 저는 그 두 스킬이 다크나이트의 핵심이라고 보고, 아, 제 영상 보고 많은 영감을 받는다고. 와, 진짜 극찬인데요. 제가 너무 고마운데. 저는 한편으로는 좀 의문이 있었어요. 왜 비홀더 관련된 스킬을 스탠스나 돌진 같은 공용 스킬보다 비우선 순위에 둘까? 스탠스랑 돌진이 좋은 건 맞거든요. 전사의 상징이기도 하고, 특히 스탠스가 되게 전사스럽고 어떻게 보면 되게 멋있는 스킬이에요. 근데 저는 그런 경험을 해봤으니까, 이제 환생전사니까 조금 더 당나만이 할 수 있는 플레이를 몰입해서 하고 있는 거죠. 일단 힐링은 굉장히 좋은 스킬인 것 같아요. 버프도 공격 증가 효과는 좀 나중에 있긴 하지만 현 시점에서는 버프 덕분에 오르는 방어력 같은 것도 은근히 도움이 되는 듯 합니다. 메소 세이브 진짜 많이 돼. 근데 한 타임에 50만 메소 아끼는 거면 10타임 해야 되니까 1업 하려면 곱하기 10 하면 500만 메소잖아. 그러니까 힐링 안 찍은 사람이랑 찍은 사람이랑 500만 덜 쓰고 더 쓰고 차이야. 8천만까지 메소를 모은 이유가 있습니다. 진짜 많이 아껴요. 원래는 없어야 될 돈이 지금 제 인벤토리에 있는 거니까 snowballing 굴리는 능력이 너무 탁월해요.
근데 나중에 공대 이런 거 갈 때는 힐링이 그렇게 효율이 좋진 않을 거예요. 결국 1대1 스킬 같은 거 맞으면 체력이 쭉 딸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선 스탠스, 매용 이런 공용 스킬이 더 좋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일단 레이드 잘 안 하니까 사냥 위주의 빌드를 짠 거죠. 근데 비홀더스 버프랑 힐링이랑 두 개 중 어떤 게 더 좋을까라고 고민을 해봤을 때 제가 이제 버프를 다 안 찍어서 정확한 비교는 못하겠지만 저는 그냥 힐링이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. 왜냐면 비홀더스 버프는 결국 소모를 한다는 얘기거든요, 포션을. 근데 힐링은 그 소모했던 포션을 메꿔주는 거니까 적자 관리 능력 그리고 유지력 측면에서는 힐링이 더 좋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와, 근데 진짜 안 맞긴 한다. 아, 투민 좀 몰랐어요? 월묘 가도 되겠다 그러면. 그러니까 메소값이 떨어지잖아? 그럼 주문서 값이 오른다는 얘기거든요? 그럼 주문서 파밍을 더 열심히 해가지고 주문서 팔아서 그걸로 이제 마복 사거나 아니면 뭐 알목 사거나 그렇게 좀 굴려야 돼요. 근데 저 약간 궁금한 게 그 4차 하기 전까지 전사가 1억 모으는 거 좀 요즘은 힘든 거예요. 아, 좀 갈리는데? 어제 120 됐는데 50만 있다고? 아, 솔플로 래쉬 잡아가지고 내전 띄워서 돈 모았다고? 근데 원래 파밍은 기본적으로 해야 돼요. 결국 메소를 모아야 좀 비싼 물품을 살 수 있는 건 맞아서 그 결핍에서 나오는 악바리 근성? 그런 게 좀 부족해져서 사람이 좀 나태하고 게을러지는 게 있거든요. 저도 막 4차 없고 3차 없었던 세계관을 겪었던지라 그때 힘들었지만 재밌긴 했어요. 아무것도 없이 비어있을 때가 좀 행복을 느끼기 더 쉽고 더 잘 모이는 느낌도 들고 그래요. 그걸 이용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결국 원동력은 결핍에서 나와. 제가 그랬거든요. 알목 체감? 제일 크죠, 사실. 스펙업의 가장 큰 비중은 알목에 있습니다. 저희 1시간 한 건가요? 경험치 가볍게 한번 볼까요? 남둥 4인, 2층의 경험치는 880만, 900만이 조금 안 됩니다. 근데 이게 좋은 게 보시다시피 거의 안 맞았거든요. 피로도도 되게 낮고 포션도 일절 안 먹었기 때문에 괜찮네. 사냥터 여러 곳 전전하면서 레벨을 쭉 올려가지고 버프 좀 더 키워볼게요.
Oh yeah, level up. 비올더가 현재 15레벨? 꽤 많이 성장을 했네요. 15렙에서 16렙 넘어갈 때 회피율 버프까지 시전을 한다고 합니다. 버프가 이제 4개가 돌아가는 거죠. 주기가 조금씩 감소하긴 하네. 회피율이 30 올랐고, 근데 이제는 블레스 버프량을 한참 넘어서 priest분한테 블레스를 받으면 안 될 듯 합니다. 와, 물방 80 올라가네? 하고 마법 방어력은 75, 명중 10에 회피율 30까지 다채로운 버프를 사용을 하네요. 이거 방어력 체감이 좀 되는 것 같은데? 와, 1400까지 내려갔네? 원래 1600 가까이 나오거든요, 몸박딜이. 방어력이 700을 넘어갈 때부터 점점 효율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거 하나가 안 켜지네. 현재는 물리방어력이 켜져 있지 않죠. 이제 지속시간은 80초인데 버프 주기가 24초여가지고 3개까지밖에 사이클이 안 굴러가는 듯 합니다. 버프가 자동으로 효과를 걸어주는데 이게 샤크에 의해서 버프 해제가 안 되거든요. 어? 뭐야, 바로 템이 된다고? 아니, 너무 일찍 떴는데? 좋아요. 베리트 끼고 잡는 건가요? 네, 무기는 완작 베리트 끼고 있습니다. 베리트 끼고 수공이 4800 근처만 나오면 된다고 해가지고 공평하게 다 두 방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딱히 블러드도 안 켜고 있어요. 이렇게 해제되면 이제 피뻥이랑 부스터만 걸어주면 돼서 버프는 해제가 안 됐죠? 다시 버프. 아, 쭈바 30% 설정하면 뻥 안 쳐도 되지 않냐고요? 아, 근데 이러면 힐링이 회복하는 양이 제한돼가지고 그냥 피뻥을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버서크 30이다 보니까 체력을 50%까지 늘릴 수 있거든요. 뭐 물속에서는 스탠스 필요 없죠. 그냥 부력으로 버티면 되니까.
본무기 끼면 one kill 안 나냐고요? 제가 길드원 분이 잠깐 외출하셔가지고 팔티잔을 맡아두고 있는데 공 119짜리 이거 끼고 블러드까지 켜도 스공이 6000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 이러면 one kill이 거의 안 날 거예요. 전사 비약까지 먹어도 좀 남습니다. One kill이 생각보다 힘들어요. 어차피 두 방이면 공속 빠른 걸로 하는 게 낫다고 봅니다. 난파선이 경험치도 은근 준수하고 주는 매소량도 높기 때문에 또 잡템도 비싸죠. 샥스핀 이런 거. 그래서 파밍 할 만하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버프는 해제 안 되니까 또 좋고. 그래서 저는 망둥이 집 부수면 좀 귀찮아지는 것 같아서 안 부수고 있긴 하거든요. 아마 이렇게 망둥이는 계속 튀어 올라가지고 아, 의욕이 좀 없다. 샤프가 무조건 뜨는 건 아니지만 뜨면은 버서크 한두 번은 시도할 정도로 돈이 나와가지고 여기에 사활을 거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도 가장 비싼 마북이 뜨는 곳이긴 하니까 한 130 중후반 정도? 유저분들이 버프 먼저 찍고 두 방 맞추려고 하지 않나. 그리고 여기 라이딩 없으면 좀 불편하다. 콜드샤크가 슬로우 걸어가지고 저는 비올더스 버프보다 라이딩을 먼저 뚫는 게 난파선 진입은 더 쉬울 것 같은데요. 샤프 기대값? 콜드샤크 10만 마리라고 하던데요. 저 솔직히 기대 안 해요. 그거 바라보고 난파선 돌면은 높은 확률로 조난당할 거라 그냥 즐기는 용으로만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샤프 뜰 때까지 하겠다. 뭐 그거는 말리지는 않는데 버프에 대한 효용성은 어느 정도 이제 느낀 것 같아서 다른 스킬을 도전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.